풋볼 인사이더에서 손흥민의 생제르맹 이적설이 터졌다. 지난번에 손흥민의 이적팀으로 맨유가 가장 유력하지만 여의치 않으면 그나마 손흥민을 노려볼 수 있는 팀으로 파리가 가능하다고 언급한 적이 있다. 레비가 케인과 손흥민을 팔 수밖에 없는 이유와 케인은 맨시티, 손흥민은 맨유나 파리가 가능한 이유를 설명해 놓았으니 궁금한 분들은 끝에 링크 걸어놓은 영상을 보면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이적설은 요리스와 오리에와 함께 손흥민이 파리로 이적한다는 내용인데, 요리스와 오리에는 현재 파리에서 아쉬움을 느끼는 포지션들이고 손흥민은 음바페의 이적에 대비한 포석으로 보인다. 만수르의 맨시티와 더불어 카타르 자본이 소유하고 있는 파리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축구클럽이다. 천억 이상을 주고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는 몇 손가락 안에 드는 팀이고, 또 포티는 독일 함부르크 시절부터 손흥민을 눈여겨보며 두 번의 영입 시도를 거쳐 어렵게 손흥민을 영입해 토트넘 자신의 선수 중 케인과 함께 슈퍼스타로 만든 선수가 손흥민이다. 첫 시즌이 끝나고 적응의 어려움을 겪은 손흥민이 독일로 돌아가겠다고 했을 때 한국말로 나는 당신을 믿는다고 직접 이야기해줄 만큼 손흥민에 대한 애정은 널리 알려져 있다. 파리와 포티의 계약은 이 년의 짧은 계약이므로 이 기간 내에 포티는 반드시 챔스를 들어야 한다. 리그 따위는 중요한 게 아니다. 포티는 어떤 선수를 키우고 팀에 적응시키고 알아가고 할 시간이 없으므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현재 최고점에 올라와 있는 손흥민을 데려와 쓰고 싶은 건 당연한 일일 것이다. 이 이적설은 꽤나 당위성이 있어 보인다. 우선 손흥민은 이피엘 내에서 이적한다면 맨유가 가장 유력하다고 보지만 맨유가 홀란드 등의 영입으로 동시에 손흥민 이적 추진이 불가능하다면 말했던 대로 주급 육억 정도를 받으며 삼 년 정도의 계약 정도면 나쁘지 않은 계약일 것이다. 물론 이피엘만큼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는 못하지만 피에스지로 천억 넘게 받고 이적한다는 건 세계 최고 선수라는 걸 인증받는 일이며 주급 육억에 쉬엄쉬엄 뛰며 케인 조공도 이제 안 해도 되며 한 번도 못해본 리그 우승도 한다면 열심히 뛴 흥민 이제 쉬어라 모드랄까? 베일 코스프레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 본다. 게다가 챔스 우승 트로피까지 먹으면 다 이뤘다 모드로 아시아의 확고한 전설로 기억될 수 있을 것이다. 손흥민 맨유 이적을 찬성하면 좋아요를, 아니다 이제 좀 쉬엄쉬엄 가자 파리 이적이 낫다 생각하면 싫어요를 눌러 우리 모두의 생각을 확인해보자. 자, 그럼 케인과 손흥민의 행선지가 올여름 어디가 될지 알아보자. 우선 다양한 이적의 조건과 함께 손흥민의 경우를 하나하나 대입해보자. 첫째, 선수를 살려면 돈이 있어야 한다. 천억 이상을 내고 손흥민이나 케인을 살 수 있는 구단은 맨유, 맨시티, 파리, 레알, 유벤 정도이다. 둘째, 구단과 선수의 이해관계가 맞아야 한다.
한마디로 선수와 구단 모두 서로를 원해야 한다. 일단 맨유는 박지성 이후 성장 가능성이 무한한 아시아 마케팅에 가장 관심이 많은 이피엘 구단이다. 이미 유럽의 축구 시장은 포화될 만큼 포화된지라 유럽 모든 구단은 대부분 아시아 마케팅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중국에서 우레메나 동팡저우를 영입할 수는 없는 거 아닌가? 기본적으로 선수가 구단의 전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하는데 현재 맨유의 손흥민 이상이다 말할 수 있는 선수는 없다. 목에 칼을 대고 굳이 한 명을 대라고 하면 부패 정도? 그만큼 맨유의 솔사르 감독이나 구단이 마케팅 외에도 팀 전력상 간절히 원할 만한 선수가 손흥민이다. 손흥민 또한 오래전부터 박지성이 뛰던 맨유에 특별한 애정을 드러내왔고 영국 생활을 행복해하고 있어 이피엘의 타리그로 이적 가능성은 적다. 선수와 구단의 거의 모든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케이스가 맨유와 손흥민이다. 아마도 올해 맨유의 계획에는 손흥민과 도르트문트 계약 시부터 맨유와 여러 설이 흘러나왔던 홀란드 정도를 최우선 영입 대상으로 올리고 있을 것으로 본다. 이외에 이적설들이 나왔던 구단들을 한번 살펴본다면 유벤투스, 돈은 어찌어찌 맞춘다 해도 손흥민이 오케이 할 확률은 거의 제로다. 위에 언급한 대로 손흥민은 런던에서의 생활에 만족감을 자주 표시해왔고 또 말이 사대리그지 세리에는 전세계 프리미어리그 시청률의 십분의 일도 안 될 정도로 마케팅적으로도 작은 리그다. 이외에도 고질적 인종차별과 전술적 복잡성 등으로 런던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에게 어떠한 매력도 주지 못한다. 호날두가 있다는 게 이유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손흥민이 날강도 옆에서 뛸 수 있다며 감동 먹고 모든 악조건을 감내하고 달려갈 군번은 아니지 않나. 이외에 레알은 손흥민이 음바페, 홀란드 등에 이은 삼 옵션이고 지단이 물러나고 아마도 라울 감독이 새로 부임해 팀을 젊은 선수 위주로 리빌딩한다면 손흥민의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할 듯하다. 맨시티는 팀 전술상으론 케인을, 마케팅적으론 메시를 노리고 있고 게다가 스털링이라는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역시 손흥민은 만수르와 펩의 계획에는 들어있지 않을 것이다. 그나마 이적설 중에는 음바페가 떠난다면 파리는 손흥민의 추파를 던져볼 수 있다고 본다. 하지만 육억 이상의 주급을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조건이 아니라면 손흥민이 파리에 가서 얻을 수 있는 건 역시 아무것도 없다. 클롭의 존재 때문에 가끔 언급되는 리버풀은 천억 이상의 이적료를 낼 만큼 그리 재정적으로 넉넉한 구단이 아니다. 비록 반다이크를 샀지만 의 구단들과 달리 구단주가 세계적인 부호도 아니면 현재 마네의 자리를 비우고 굳이 같은 나이에 손흥민으로 대체할 이유는 없을 것이다. 케인은 삼척동자도 알 만큼 쉬운데 천오백억이 넘는 케인의 이적료를 낼 수 있는 구단은 세상에 딱 둘밖에 없다. 맨시티와 파리인데 둘 중 당신이 케인이라면 어디를 고르겠나? 크크. 자, 의와 같은 이유로 손흥민은 맨유로, 케인은 맨시티로 간다는 예언에 동의한다면 좋아요를, 동의가 안 된다면 싫어요를 눌러주기 바란다. 프로축구단도 금발의 슈퍼모델 여자친구도 비록 없는 우리지만 대신 에프엠을 걸어놓고 블랙땡땡 속에 늘씬한 금발들로 비천한 인생을 위로하며 손흥민과 이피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자.